지금부터 영기의 틴트 바르기를 공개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어, 이거는 쿨루 비비크림, 그리고 옛 미션 임파서블 립 마커 틴트, 그리고 베리메리 틴트를 준비해 주시고요. 이 스폰지도 하나 준비해 주십시오. <laughs> 뭐래. 그리고요. <clears throat> 아, 음. 먼저 비비크림을 스폰지에 짜주세요. 소-, 아주 소량만 짜주셔야 돼요. <laughs> 아주 소량만 짜주셔서 이렇게 입술 가에 이렇게, 이렇게 바릅니다. 입술색을 죽이는 거나 마찬가지죠? 이렇게 바릅니다. 어때요? 좀, 지-, 어, 좀 이제 비비 바른 것 같죠? 그럼 이럴 때 <clears throat> 저는 옛 미션 임파서블 립마커 일 호 루비를 쓰고 있어요. 이렇게 여기 안에를 진하게 이렇게 해주세요. 안에만 이렇게 입술 안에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스펀지로 이렇게 바깥으로 빼주세요. 밖에 다닐 때 틴트 바를 때 스펀지를 갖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. 그럴 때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보이시나요? 색깔? 색깔이 이런 색이에요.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안에를 진하게 바른 다음에 이 베리 메리 틴트 공이 번 오렌지 플라워 색을 이렇게 발라줍니다. 보이시나요? 이렇게 발라준 상태에서 너무 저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빨간 걸 좋아하지 않아서 다시 비비크림 발랐던 부분으로 한 번씩 이렇게 찍어줍니다. 색깔이 너무 연한 것 같나요? 그러면 이 베리메리 틴트를 더 이렇게 발라주시면 좋아요. 이거는 그냥 물 같은 거라서 스며들어서 좋거든요. 어, 어떤가요? 괜찮지 않나요?
지금 제가 바른 상품들은 지금 제가 바른 상품들은 모두 뿌앤뿌에서 판매 중이에요. 그래서 쉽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희 뿌앤뿌에서 많이 이용 부탁드리고요. 아, 이, 이거 틴트는 비비드 팝, 팝스틱이라고 에뛰드 하우스 건데요. 이것도 되게 좋아요. 제가 틴트가 많아서 이 입술보다 좀 진하시는 걸 원하신다. 그럼 이걸, 이거 발라주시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호수가 공팔 호 Crazy in Love거든요. <laughs> 그래, 미친 사랑 색깔이에요. 어, 정말 이름 독특하네요. 저는 이렇게 진한 거 많이 안 좋아해서 요즘 예쁘죠? 지금까지 영기의 틴트 바르기였습니다. 안녕. 손은 이렇게 된다는 거 유의해주세요. <laughs> 안녕. 손이 아, 정말 심각하네. 안녕.